오타와, 오타후쿠와타 주식회사 위생재료공창, 주식회사 조선중앙전기제작소, 이런 다양한 이제 공장들이 용현동과 학익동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생기기 시작한
이러한 공장들이 건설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 일대에는 이 노동자들을 위해서 사택들도 본격적으로 건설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일제강점기 용현동과 학익동의 공업용지와 주택지라고 하는데, 어, 옛날 지도에다가 현재 그 들어와 있는 뭐 인하대가 여기 지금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경성화학공업, 히타치 제작소, 일본 농약, 동양전선, 제국제마, 오타후쿠와타, 그리고 조선중앙전기, 다나카, 이렇게 어, 이 서쪽 해안부터 이러한 공장들이 요 용현동 학익동 일대에 자리를 잡게 되게 됩니다.
이게 몇 년도였죠?
요게 이제 천구백사십이 년 네, 공장 위치도고요.
천구백사십이 년.
거기 써 있어.
어?
그 지금이 얼마 전에 없어진 동양화학은 어디쯤 있어요?
여가 안 보이니까.
동양화학은 요쪽에 이제 그 오씨아이 있는 네, 그쪽이고요.
아, 따로.
여기 그 도로 따라서 그 옥련동 넘어가는 그 라인에 이제 오씨아이 지금 있고, 거기는 이제 이십칠 년에 인천 시립박물관이 그쪽으로 이전을 할 예정이고요.
저 밑 거기가 응. 여긴 안 나와.
네, 여기에는 지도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천구백사십칠 년 지도에 이 공장의 위치를 다시 찍어보면, 어, 경성화학공업 주식회사가 여기 있고, 히타치 제작소, 그리고 인천연공 주식회사, 그리고 조선중앙전기, 제국제마, 다나카공업 주식회사, 이렇게 용현 학익동 일대의 다양한 공장들이 들어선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십칠 년도에.
이 경성화학공업 주식회사를 이제 살펴보면 관서페인트가 조선 진출을 위해서 자본금 삼백만 엔으로 설립한 회사고요. 당시 주소는 용현동 육백십 번지, 그리고 중정석 등을 원료로 한 군수품, 도료 생산을 목표로 하였고, 인천공장 건설을 위해서 천구백삼십구 년 오만 평의 부지를 매입해서 천구백사십 년도부터 인천공장 건설을 착공하기로 계획해서 천구백사십일 년 팔월 오일 착성을 했습니다.
음, 공장.
그래서 회사 설립 당시부터 군수품 생산을 목적으로 만들어졌고요. 공장 부지 내에 사택을 건설을 했는데, 이 사택의 위치는 용현초등학교 옆에 용현동 육백이십오 번지 일대에 사택이 이제 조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천구백사십칠 년, 이천십삼 년 지도고, 이제 여기 사택이 남아있었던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히타치 제작소랑 일선염공 주식회사도 살펴볼게요. 히타치 제작소는 경성화학공업 주식회사 인천공장 옆에 위치했고요. 대우 일렉트로닉스 인천공장이 중심이고, 그 천구백삼십구 년 무렵에 인천공장 건설을 착수해서 사십 년에 완공하는데 학익초등학교 서쪽에 사택을 건설을 했고, 광복 후에 일, 인천 일립실업회사로 이름을 바꿔 적산으로 운영이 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일선 염공 주식회사는 히타치 제작소 인천공장 바로 옆에 있고 홈플러스 인하점 부근에 있었던 회사고요. 천구백삼십오 년 공장이 완공돼서 삼십육 년에 본격적으로 조업이 시작되고, 부지는 이천오백 평, 조-, 종업원은 삼백 명가량 있었고요. 이 사업 목표는 직물 제조, 염색 정리 가공, 직물 및 가공품의 매매 위탁품 관리로 이제 운영이 되었던 회사입니다. 그리고 조선중앙전기 제작소는 학익 두산위브 아파트랑 학익 풍림아이원 아파트 일원에 위치해 있었고, 천구백삼십구 년에 자본금 오십만 원으로 창립해서 학익동에 공장부지 삼만 평을 매수해 공자, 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 년에 공장이 완공이 되었고, 일반 전기, 제기계 기구, 재료의 제조 및 판매, 제반 전기 공사의 청구, 그리고 조선 유일의 기술공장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운영이 됐고요. 기계공장 이백 평, 그리고 주물공장 백 평, 기타 사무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나카 공업 주식회사는 조선중앙전기제작소 동쪽에 위치해 있고, 어, 지금의 학산초등학교 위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광복 후에는 인천, 인천군정청 광공부에서 적산으로 관리해오다가 이 광복, 어, 관리해왔는데, 광복 후에도 일제강점기와 같은 이름을 사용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제국제마 주식회사는, 어, 주 업무는 마사, 마면직물, 어망, 기타 마직류의 제조, 가공, 매매, 각종 마원료의 경작, 이제 군용기나 차량을 덮는 시트, 천막, 트럭 덮개, 군복 등의 물품을 제조했던 공장이고, 어, 천구백삼십구 년에 이 사만 오천 평의 땅을 매수해서 같은 해 칠월에 이제 팔백여만 원의 자금으로 착공했고, 공장 건설한 이후 인근의 사택도 대규모로 건설이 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대경 공원 사택과 반도공원 사택으로 구분돼서 조성이 됐고, 어, 이제 광복 후에는 조선제마로 사명이 변경돼서 운영이 됐다가 지금은 사라지게 됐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공장지대를 이제 조성, 아니, 공부하다가 어, 인천 시립박물관에서 예전에 어, 화교들의 항일운동이라 해서 인천 화교들이 항일운동했던 전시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항일운동을 했던 화교 중에 용현동에 거주했던 화교가 있어서 그 자료를 조금 설명드리려고 가져왔고요.
음.
어, 일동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설명을 드리면, 조선, 아니, 중일전쟁 시기에 조선 화교는 일단 어, 이제 조선 화교의 고향인 산동성과 허베이성은 중화민국 임시정부가 세워졌는데, 이 배후에는 일본이 있었습니다. 이제 공산당이 아니라 이제 식민 통치하에 있던 이 조선 상황 속에서 조선 화교는 이 자연스럽게 중화민국 임시정부 관할로 들어가게 되면서 일본과 굉장히 밀접한 그런 관계였고, 이 천구백사십 년 삼월 난징 국민정부가 중화민국 임시정부와 난징 유신정부를 통합하여 수립되면서 이제 친일 정권이었던 이 난징 국민정부가 조선 화교에게 조선 총독부 정책에 협력할 것을 지시를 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국인들이 이제 반일 감정이 이렇게 심해지고 하니까 어, 이 항일운동이 시작이 되는데, 처음에는 좀 그런 항일운동이 미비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천구백사십일 년까지 요 전쟁 전반기에는 좀 이 항일운동이 저조하다가 천구백사십이 년 이후에 이제 활발한 양상을 보이는데, 보시면은 삼십칠 년에 열다섯 명, 삼십구 년 아홉 명, 사십 년 영 명, 사십일 년 여섯 명 이렇게 되다가 사십이 년부터는 스물여섯 명, 사십삼 명, 육십일 명 등 이렇게 항일운동 하다가 이제 붙잡힌 이제 화교들이 많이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사십 년 이월에 이제 중국 공산당 팔로군이 공작을 해서 인천에 거주하는 산동성 출신 화교 이십일 명으로 일동회가 조직이 돼서 이제 항일운동이 시작이 되고요. 사십 년부터 사십삼 년까지 방화 십이 건, 뭐 첩보 제보 두 건 등의 활동을 이제 이렇게 진행해 왔고, 어, 이 팔로군으로부터 인천에서 동지를 획득해 일본의 군사 비밀이나 경제 정보를 탐지하고 방화 파괴 공작을 하고 후반 지역을 교란하라는 지령을 받고 이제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일동의 일원이었던 이 방세현이라는 화교가 바로 이 용현동에서 거주해서 채소 농사를 짓다가 사십 년에 일동회에 가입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사십일 년 이월에는 이 학익동 오타 후쿠아타 주식회사 위생재료 공장에 침입해서 방화를 벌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사십삼 년 유월에 불심검문으로 이제 주동자인 손건치가 검거되면서 요 일동의 전원이 체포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시 때 나왔던 내용들을 조금 간략하게 하고, 요 이 불심 검문으로 이 주동자를 검거하고 전원 체포하면서 일본 순사들이 현장 검문처럼 사, 사진을 좀 남겼거든요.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진은 그 당시 사진인데 요 용현동 일대의 사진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어, 어, 방세현이 살고 있던 집이랑 아까 일본인 농장 얘기할 때 히라야마 그 농원 얘기가 나왔는데, 히라야마가 요 평산, 그 평평할 평자에 산산자 요렇게 썼는데 여기 그 각주에 히라야마라고 되어 있는 게 아마 고기가 아닌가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요게 요 길이 바로 인천 소년형무소, 어, 지금 법원 있는 쪽 가는 그 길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학익동 국민학교와 히타치 제작소 사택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타 후쿠, 후쿠와타 위생재료공장의 모습이랑 조선농약 주식회사 앞 도로, 지금의 그 인하대 앞에 있는 그 도로로 보이고요.
그 위치, 위치.
그리고 조선농약 주식회사 북쪽이 이렇게 되어 있었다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사진을 좀 찾아봤고,
저 평산 옆에 가위표는 무슨 가위표가 있다는 거예요?
아, 아니요, 요게 X 표시가 평산이라는 위치를 표시하려고 이렇게 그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용현, 아니, 학익동의 옛날 모습을 좀 사진으로나마 살펴볼 수 있었고요. 네. 그래서 이 일제강점기에 이렇게 대규모 공장들이 건설되었던 이 모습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산업시설의 재건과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서, 어, 이 인천에 있었던 산업시설들이 이제 대부분 재기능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파괴가 되게 되는데요. 인천 상륙작전 당시에 미군 작전 지도를 보면 여기 용현동 일대가 바로 그 블루비치 해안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폭격도 많고 하니까 여기에서 일하던 공장지대 노동자들이 이제 다 피난을 가게 되죠. 그 이후에 이제 인천 상륙작전 이후에는 각지로 피난했던 노동자들이 복귀하면서 기계도 정비하고 복구에 총력을 기울였는데 다시 일사후퇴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삼월에 다시 복구해서 이제 십일월이 돼서야 공장이 재가동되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게 이제, 어, 동양방적 학익공장 사례를 봤을 때는 요 정도 일정으로 이제 공장이 복귀가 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여기 지도 보시면 여기 블루비치가 여기고 여기가 이제 용현동 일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폭격 사진인데 여기 흐릿해서 잘 보이지 않는데 요 지역에 이제 대부분의 시설들이 이제 파괴가 될 정도로 이제 폭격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오십삼 년에 휴전협정이 체결되면서 용현, 용현 학익동 일대 산업시설 재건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그에 따라서 고용이 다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 공장을 활용해서 이제 기존 일제강점기에 세워졌던 공장 부지랑 기계를 활용하게 되는데, 음, 이 동일한 제품을 생산하는 경우에는 이제 숙련된 노동자가 공장을 불하받아서 운영하기도 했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뒤에 나오겠지만 이 미군 유류기지가 용현동에 이제 들어서게 되고, 이제 섬유로는 흥안방적, 흥안방적 염색소, 어, 쌍목면업, 그리고 한국농약, 조선철강공업, 고직금강, 동양전선, 인천제도처럼 이제 뭐 유류 보급 창고부터 뭐 면직물, 그리고 뭐 이 농약, 도자기까지 다양한 제품의 이제 공장들이 이제 여기 용현 학익동에 다시 공장이 재건이 되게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요 앞에서 본 이 미군 기름 창고 폴이 설치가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어, Petroleum Oil and 뭐 Lubricant 어, 뭐 이런데 이거의 약자라고 하는데, 네. 그래서 이제 석유 오일 윤활유를 지칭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 폴은 군사에 필요한 유류를 저장하는 그런 창고였는데, 어, 이제 군사 목적의 유류 보급창이라고 보면 되죠. 이 부산에, 어, 원래 미군이 유류 저장 터미널을 설치했는데 이 부산부터 이 서울까지 유류를 보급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인천과 서울 지역에 유류를 보급하기 위해서 용현동에 이 폴을 추가로 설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천항에서 하역해서 용현동 여기에 저장을 해가지고 송유관을 통해서 각처에 보급을 하게 되는데, 요 폴을 관리하던 부대가 캠프 유마와 캠프 레노라는 곳이었고요. 이 폴이 등장하게 되면서 그동안 없었던 사회적 문제들이 야기가 되는데, 이 첫째로 송유관과 관련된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이 지상에 노출된 송유관에서 이제 기름이 노출되고 하니까 요 기름을 절취하거나 하는 그런 일이 있었고, 어, 천구백오십칠 년에 이 김용호라는 삼 세 아기가 송유관 위에 앉아 있다가 미군이 오인 사격을 해서 이제 사망하는 사건도 있었고요. 그리고 저수지에서 수영하던 이 조병길이라는 학생이 있었는데, 이제 요것도 이 미군이 총격을 가해서 사망을 하는 사건 같이 이런, 요런 게 들어서면서 이러한 사건 사고가 발생을 하게 되고, 이제 한국인 노동자들이 쟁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오십칠 년에는 인천 폴 특수노조가 설립되고 육십이 년에는 요 지부도 설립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 이 폴은, 어, 육십칠 년에 주한미군이 이제 기구 개편하고 축소를 함에 따라서 대한석유공사에 반환을 하기로 약정을 하고 천구백육십팔 년에 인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대한석유공사는 대미군 유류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유류창 업무를 대한통운에 하청을 줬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듬해 대한석유공사는 한경기업의 유류창 업무를 하청하고, 어, 했는데 여기 이 임금이 체불이 되면서 다시 여기 파업에 돌입을 하게 되고, 이제 선경에서 천구백팔십 년에 대한석유공사 인수해서 이제 대한석유공사 인천 저유소, 그때 유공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되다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에스케이로 사명을 변경하고 에스케이 저유소가 이제 들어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사진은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캠프 유마가 반환됐던 기사들도 예전 사진, 네, 신문 기사를 찾아보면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요거에 대한 좀 문제도 있었던 게, 요, 이 반환을 했을 때 요 토지 정화를 하지 않고 반환을 해서 여기 경인일보 기사에 이 토지 정화 비용이 삼억 삼천만, 삼억 삼천만 원가량 됐다는 뭐 그런 기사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직공장 흥안방적과 여공들의 이야기도 있는데요. 해방 후에 이 제국제마 주식회사는 적산으로 돼서 이 정규성이 관리인으로 임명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아, 사십구 년에 동양방적 학익공장으로 편입이 됐는데 전쟁으로 이제 많은 피해를 보고 천구백오십일 년 십일월에 공장의 일부를 가동을 하게 되고요. 천구백오십이 년에는 종업원 대표인 장용훈에게 다시 불하가 돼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삼 년 이월에는 박흥식이 대표로 있는 흥안재단에서 인수하게 되고 이종현을 사장으로 임명해서 흥안방적으로 발족을 하게 됩니다. 이 천구백칠십이 년 경인직물은 경영 악화에 시달리던 흥안방적을 인수하게 되고 한일방직으로 상호가 변경이 되는데요. 이 박흥식의 화신산업이 일본 레나운과 제휴해서 기존 흥안방적 부지 일부에 화신레나운을 발족하면서 이제 이렇게 되고, 천구백팔십일 년엔 동일방직에서 화신레나운을 인수해서 동일레나운으로 상호가 변경되었고, 천구백구십구 년에 한일방직이 상장이 폐지되면서 퇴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흥안, 흥안방적의 사진들 이렇게 있고, 그 시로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물어보신 오씨아이, 이 소다의 공장 동양화학이 설립이 되는데, 어, 천구백오십구 년에 김승호가 동양화학을 설립하는데 창립 당시에 삼척에 가성소다 공장을 보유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같은 해 이 개발 차관기금을 활용해서 소다의 공장 건설을 계획하고, 이 소다회는 화학 산업 분야의 필수적인 기초 소재로 기존에는 미국과 일본에서 전량 수입을 해오던 건데, 여기에서 이제 내, 어, 조달에 어려움이 있으니까 이 이회림에게 인수를 권유해서 이회림이 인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사장은 김승우로 남아있고, 천구백육십오 년에 소다회 공장을 착공하고 육십팔 년에 우리나라 최초의 소다회 공장이 학익동 오백구십오 번지에 준공이 됩니다. 그래서 연간 육만 오천 톤 규모의 소다회를 생산을 했고요. 천구백칠십오 년에 한불화학이 설립되고, 뭐 천구백팔십 년에 한국카리화학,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삼광유리를 인수하고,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 인천방송을 설립하기까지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있었고, 요, 어, 예, 그리고 요 소다회 공장은, 음, 이 폐석회를 공장 인근에 계속 적치를 해서 문제가 됐는데, 이 소다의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 폐석회가 환경오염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어, 물질인데요. 이 구십 년대 후반에 이 소다회 공장 폐석회 적치장 요 공유수면 매립지를 아파트로 개발하겠다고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 년에 동양화학 폐기물 처리 및 난개발 진상규명 시민대책협의회가 구성이 돼서 환경운동이 전개되기도 하는데, 이 이천삼 년에 폐석회 매장을 하고 공원을 조성해서 친수공간 조성 등을 조건으로 폐석회 처리가 승인이 됐는데, 이 조사된 폐석회 외에 또 다른 폐석회가 매장돼 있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렇게, 어, 문제가 됐고요. 지금 여기 동양화학이 있던 그 오씨아이 부지에는 이천이십칠 년 목표로 이제 인천 시립미술관이랑 시립박물관이 이전이 계획이 돼 있고, 요 일대에는 현재 그 씨티오씨엘 아파트 단지가 대규모로 조성이 되고 있죠. 그리고 여기 이 그게 다 요 오씨아이 부지에 들어가는 거고요. 요 폐석회 처리 모습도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산업 시설이 이제 재건이 되면서 그 공장들이 많이 다시 재건이 됐었는데, 이제는 그 공장들이 사라지고 그 공장의 자리에는 아파트가 대체를 하게 됐습니다. 그 아까 본 폴, 이 에스케이 저유소는 현재 용현동 그 에스케이 스카이뷰가 들어서게 되고요. 그리고, 어, 이 고직금강 있었던 데는 지금 인하대학교 일 생활관, 그리고 한국농약은 이제 동부한, 동부한농으로 바뀌었다가 케이제이 로지스틱스, 그리고 동양전선은 현재 장미아파트, 그리고 흥안간적은 엑슬루타워, 그리고 동아풍림아파트 그렇게 바뀌었고요. 조선철강공업도 이제 이런 과정을 거치다가 지금 풍림아이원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청구화공은 두산 위브아파트, 그리고 요 로디아 실리카 여기에는 그 지금 힐스테이트인가요? 거기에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요 오씨아이 제철화학 요쪽 부지에는 지금 어, 그 시티오씨엘 아파트가 지금 대규모로 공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토지금고 조성되는 것까지 간단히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지금고라는 거는 이제 천구백칠십사 년에 제정된 토지금고법에 의해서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에 설립된 정부 투자 공기업이고요. 기업이나 개인 소유의 비업무용 토지를 매입해서 다른 기업의 업무용 토지나 주택건설용 대지 등으로 매각을 하고요. 그래서 사 년간 전국의 토지관리 업무를 담당하다가 천구백칠십구 년 발족한 한국토지개발공사와 합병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 토지금고법을 보면은, 음, 이제 천구백칠십사 년 십이월에 이게 공포가 되는데요. 그 토지금고법의 목적은 토지의 거래와 이용을 공공적으로 매개하게 함으로써 유휴 토지 자본의 산업 자금화, 기업의 재무구조의 개선과 토지의 사회적 이용도 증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그래서 정부가 기업이나 개인이 보유하고 있는 비업무용 토지를 매입한 뒤 다른 기업의 업무용 토지나 주택건설 대지 등으로 매각해서 투기 방지나 토지 이용도를 증진시키기 위한 법률을 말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일일 날 이제 토지금고가 발족이 되는데요. 자본금은 오백억 원이고 이제 기업이 비업무용 토지 매각 대금을 시설자금이나 부채 상환자금으로 사용하게 함으로써 재무구조를 튼튼히 하려는 목적에서 설립, 설립한 공기업이고요. 그래서 뭐 칠십오 년에 이제 영등포구 여의도동 일대와 인천시 항동 일대 매입을 했다가 이제 칠십육 년에는 용현동 육백십사 다시 삼십일 번지 외에 오십 필지를 매입을 해서 이제 비업무용 토지 팔만여 평이 이제 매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대우실업이, 대우실업 부지 사만 오천 평, 금화산업 삼만 오천 평 정도 이렇게 매입을 해서 용현동 택지개발 사업이 이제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육십육 년에 아까 저희 살펴본 대한영업주식회사 인천시험면전이 폐지가 되면서 이제 대우실업에서 소유했던 그 용현동 토지 사만 오천 평을 십억 원에 매입했고, 칠십칠 년에 이제 일 차 토지상환 채권을 발행하게 되는데, 이 토지상환 채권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발행된 토지상환 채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칠십칠 년 유월에는 요 토지상환 채권을 발행한 이후에 토지, 아, 택지 조성공사가 착공이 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래서, 어, 그 같은 해 시월에는 이 차 토지상환 채권을 발행했고, 어, 그 다음, 그 다음 이듬해에는 사 차 토지상환 채권까지 발행해서 요 일대 이제 택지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에는 용현동의 모범주택단지를 이제 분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용현동 토지금고가 이제 천구백칠십칠 년 이월에는 택지 조사를 위한 실시 설계를 시작을 하고, 요 개발 면적은 십만 육천 평 정도고요. 이 그리고, 어, 칠십칠 년에 기공식과 동시에 착공을 했고 칠십팔 년 구월 팔일에 준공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런 용현지구 주택 이 지도 같은 것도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네, 요 정도 구역이 그 범위입니다. 그래서 이 택지 분양을 위해서 아까 토지 상환 채권을 발행했다 했는데, 예, 그 이 채권을 토지로 상환할 수 있는 일종의 유가증권의 일환이고요. 그리고 천구백칠십칠 년에 일 회 토지 상환 채권을 발행해서 이제 했고, 그 금액은 이제 육억 구천이백십만 원 상당이었고, 어, 만 사천삼백오십일 평의 부지를 이백육십육 필지로 분할한, 분할한 다음에 사 등급으로 나눠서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사 필지 육천육백 평만 먼저 이제 분양이 됐고요. 상환 기간은 일 년, 채권 소유자가 토지가 아닌 현금 지급을 원할 경우에는 연이율 십삼 퍼센트를 적용해서 이제 지급을 했고요. 이제 이 차, 삼 차 토지 채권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 상환 채권의 모습을 여기 보실 수가 있고, 분양 안내 광고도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상적인 대단, 대단위 주택, 아, 어, 대단위 택지 분양 안내 해가지고 이렇게 금액이랑 이렇게 평수까지 이렇게 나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